삼, 육, 구, 구, 십팔, 십칠. 아, 육이구나. 이백사십삼.
자, 이건 어떻게 풀었어요?
규칙을 보니까 곱하기 삼, 곱하기 삼, 곱하기 삼 되더라고요.
어, 네.
그래서 사에 있는 색칠된 삼각형의 수를 찾고 그 수 곱하기 삼, 곱하기 삼에서 육, 어, 육까지 갔어요.
곱하기 삼인 거 어떻게 알았어요?
일 곱하기 이, 삼, 삼은 삼, 삼 곱하기 삼은 구.
그쵸, 보면은 이 모양이 한 개, 두 개, 세 개가 있죠?
네.
이 모양도 한 개, 두 개, 세 개가 있죠?
네.
그러니까 모양이 이렇게 계속 세 개씩 붙여지니까 곱하기 삼 하면 되겠죠?
네.
네, 좋아요. 잘했습니다.